자, 시간 될 때까지 이어서 할게요.
맞아요.
자, 이제 하던 거 마무리하고 봅시다.
쌤한테 말함. 쌤한테 말함. 쌤
아,
선거예요?
어?
선거예요?
그거 서울시장.
아.
아, 그 다음에 자습실에서 그 히터 틀고 이렇게 가끔씩은 창문을 이렇게 열어. 알지? 어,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게 환기를 자주 시키라고 하니까.
네.
예.
그러니까 히터는 틀어도 되는데 환기를 이렇게 가끔씩 하라고. 어. 그리고 환기를 해야 되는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지만 어제 선생님 딱 가는데 윤수 얼굴을 딱 봤더니 윤수가 그냥 사우나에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
아, 왜, 나 왜 안 물어보자.
아, 이렇게 멍해가지고. 알지? 집중하는 모습, 집중하는 모습.
항상 집중.
오케이, 좋아.
아, 내 거라고 그거.
깜짝 놀랐다 진짜로.
자, 페이지 십일 페이지 본문 삼 이어서 할게.
개꿀이야, 이거.
자, 지금 이제 여자가, 아, 여자가 뭐야? 여자도 좀 짜증냈고 남자도 좀 짜증이 났죠? 자, 그래서 이제 남자가 어떻게 한 거야? 자, I firmly. 자, firm이 단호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 단호하게 그지? 나는 아까 strongly랑 여기서 똑같은 뜻으로 쓰인 거지. 자, 나는 단호하게 put the phone down. 뭐야? 전화기를 내려 놨다. 자, 근데 이게 put the phone down에서 put down the phone 맞아요, 틀려요?
들려요.
맞아요, 틀려요?
들려요.
맞죠? 자, 이거 어떤 내용이야? Check it out 기억하라고 이제 check it out. 자, check it out만 기억하라고 했죠. Check it out. 오케이?
네.
Check it out은 되는데 check out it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Check it out 익숙한 걸 기억하면 되잖아. 그지? 다만 check the book out, check out the book 이건 어때요? 둘 다 되죠? 뭐의 차이야? 대명사냐? 명사냐? 명사일 땐 상관없어. 가운데 오건 뒤에 오건. 근데 대명사일 땐 check it out을 기억하라고. 이해되죠? 어, check it out. 저 저기는 the phone 명사니까 put down the put down the phone, put the phone down 다 되죠. 되죠? 음. 기억 안 나면 check it out을 다시 한번 적어놔. 저것도 적어놓고 check it out. Check it out 내용이니까. 자, 이렇게 자꾸 적다 보면 나중에 선생님이 이거 check it out 하면은 어떤 내용인지 알게 돼. 알겠지? Check it out이 된다 라고 기억하면 되잖아.
자, 나는 그래서 그 전화기를 내려놨어. How shameless. 자, 여기 느낌표 붙었지? 뭐예요? 감탄문이지. 자, 감탄문은 두 가지가 있죠. 뭐로 시작하는 거? How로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뭐로 시작하는 거?
와우.
Wow?
Y.
What? How로 시작하는 거랑 wow로 시작하는, 아니 wow 그래, 씨발. What. 알겠지? 자, 어순이 다르죠. 근데 how, 형, 어명, 주동.
영.
What은 what,
주동. 명.
어, 형, 명, 주동.
와더명. 명.
알겠지?
진짜 우리들.
자, how 형, 어명, 주동, what 형, 명, 주동. 자, 그리고 우리 일과에서 나왔었는데 how 계열에는 so가 있고 what 계열에는 such가 있다고 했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돼요? so 형, 어명, such 어, 형명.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어. How는 형용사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명사는 어떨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요. What은 뭐를 강조해 주는 거야?
명사.
명사를 강조해 주는 거야. 형용사는 없을 수도 있어요. 알겠지?
아예 없는 거예요?
예, 없을 수도 있죠.
생략하는 게 아니고. 음.
오케이?
네.
자, 그래서 what a day, what a day 하면 day 하면 뭐냐면 아, 오늘 참 힘들었네 이런 뜻이에요. 거기에 형용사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우선 요거 요거 적어놔야 돼, 둘 다. 선생님이 저거 살짝 살짝 바꿔줄 수 있어. How 형 어명 so과 such까지 적어놓으세요. 여기 옆에다. 자, how 형 어명 주동, what 형 명 주동 입에 붙어 있어야 돼. 이거 기본 기본 내용이야. 너무 쉬워서 안 내는 거예요. 너무 쉬워서. 냈는데 틀리면 우리만 틀리는 거야. 창피하게.
쌤, 아까 뭐 없고 그거 한번 다시 해주세요.
음.
일 등급.
뭐라고?
아까 뭐 형용사 형용사 그러고 틀림.
어, 이 how는 형용사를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명사는 없을 수도 있다고. 근데 what은 명사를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형용사는 없을 수도 있다고. 알겠지?
필장이시네요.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여기 shameless가 뭐예요? 부끄러움이 less 없는 이라는 형용사야, 명사야?
모르는.
부끄러움이 없는 선생님.
형용사.
그래, 형용사잖아. 지금 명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지? 형용사만 있어도 된다고. 뭐니까?
How.
How. 여기 what shameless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오케이?
네.
그리고 뒤에는 how 형, 어명은 없는 거니까 주어 동사 누가 부끄러움이 없는 거야 지금?
내가.
그 여자.
아니, 그 여자.
내가? 그래, she was. 어, she e, uh, was 해도 되고 was.
가 생략이 된 거죠.
선생님, 근데 만약에 what 쓰면은 형용사도 써주고 명사도 써줘야 돼요?
어. 그쵸.
아,
자, 그러니까 여기 봐봐. 요거를 조금 더 이해를 시켜주면, 자, 이 문장이야. 지금 요 내용 뭐야? She was a shameless girl이죠. 그녀는 부끄러움이 없는 소녀다. 부끄러움이 없는 여자다 이거잖아. 그지?
네.
자, 여기 이제 very가 들어가면 매우 부끄러움이 없는 여자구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요거를 이제 감탄문으로 요 두 개가 큰 거야. 자, 가, how로 시작하는 걸로 쓰면 어떻게 돼요? How
아우, shameless.
그래, shameless
어.
a
걸.
걸.
girl she was 가 되는 거고.
You
됐죠?
네.
what으로 시작하면 what a shameless girl she was가 되는 거죠.
어. Shameless. 걸. 시. 뭐요?
How shameless a girl she was. What a shameless girl she was가 되는 거예요.
뭐요?
그죠?
예.
어. 근데 여기선 지금 그냥 간단하게 표현한 거야. How shameless만. 얘도 생략됐고 얘도 생략됐다고 치면 되죠. 그지? 그리고 what a girl, 만약에 what a 했다 말고 얘를 빼야지. 뺄 수도 있죠.
네.
What a girl 하면 뭐야? 아, 참 그지 같은 여자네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a girl 하면 이 흐름상은, 그지? 근데 어 저기 멋진 여자가 들어왔는데 What a girl 하면은 오우,
아, 핫한 여자.
What a girl 이렇게 하면 알겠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여기서는 아, 이런 그지 같은 여자 이렇게 되는 거고.
한마디로.
됐어요? 어 그래서 요 어순을 써두라고.
네, 그러면은 그럼 so랑 such는 언제 써요?
좋아해.
자, 우리 so 어쩌고 저쩌고 that 구문 있잖아.
네.
너무 뭐뭐해서. 그때도 이런 어순으로 가는 거야. 어순이 그렇게 된다고.
아,
그치? 오케이? 어순이. 여기는 또 더 다른 것도 있어요. too도 이렇게 가고 as도 이렇게 가고 여기는 many, 그 다음에 quite 알죠? quite 꽤. 어, 그런 것들은 어순이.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 세 글자 이하, 네 글자 이상 이렇게 구별을 해둬야 된다고. 알지? 근데 지금 우리는 요거만 아세요. how형 형용주동, what형 형용주동. 그래서 여기는 형용사만 있기 때문에 뭐는 안 된다. what은 안 된다.
안 된다.
그것까지 알아두고. 간단한 문법이지만.
그럼 이 문장에서 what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시험 문제 서술형으로 what으로 바꿔서 써라 이런 것도 안 나와요?
바, 바꿔 쓰면은 그거에 맞춰 쓰면 되지. What a shameless girl she was 쓰든가 아니면 그냥 what a girl 쓰든가. 흐름상 what a girl이 저런 느낌이니까 참 그지 같은 여자네 이런 느낌이니까, 알겠지?
네.
근데 뭐 이제 선생님 이거 낼 바엔 저거 내지. 가정법. <laughs> 그죠?
네.
가정법 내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아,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여자네. I couldn't stop. 나는 뭐 할 수가 없었다. Stop.
멈출 수
멈출 수가 없었다. 뭐 하는 것을? 그녀의 무례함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자, 여기서 하나 조심해야 되는 거 있죠? 씨에프 적고 stop 다음에 to부정사 오면 해석 어떻게 하죠?
아, 너무 하는 것이 멈췄다.
네, 그래, 뭐뭐하기
하기 위, 위해 멈.
어이 강준아.
위해서 멈추다. 하나 적어놓으세요. 기억 안 나면. 자, 저 내용이 어떤 건지 우리 한번 봅시다. 간단하게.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할 때 놓쳤거나 졸려서 못 봤던 건 유튜브에 항상 올라가지? 어, 요즘에 이제 용량이 좀 커서 좀 늦게 올라가는 거 있는데, 선생님 유튜브 어디에요?
지에스에이치 아.
G 깊은 생각 아카데미
S 아카데미.
오.
지에스에이 최, 알겠지?
외우고 당연하지.
수학 선생님은 지에스에이 팍.
크리스박.
그걸 모르는데?
크리스박.
크리스박이야?
네.
바꿨어?
아니요. 그냥 치면 나.
크리스박이라고 치면 나와요.
어, 그래? 어. 크리스. 구리스인가? 구리스?
헐.
<laughs> 자, 저거 저거 어떤 내용이냐?
크리스는 박인민.
간단한 문법이니까. 자, 봐봐. He began to eat. He began eating. 둘 다 맞죠? 그는 먹는 걸 시작했어. 먹는 것을 시작했어. 자, begin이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뭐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되고, 그지?
아이. 네.
자, 근데 enjoy 같은 건 뭐만 와야 되고, enjoy 같은 건 ing만 와야 되고, want 같은 건
동사.
투부정.
동사.
to부정사만 와야 되죠. 기억나? 이런 거 있다는 거?
아니요.
기억 안 나요?
네.
자, 그래서 enjoy, finish, practice 뭐 이런 것들은 꼭 뒤에 목적어로 ing만 와야 되고, 뭐 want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hope 이런 거는 꼭
그거 아니야? 그런가?
to부정사만 와야 된다. 둘 다 와도 되는 것도 있고.
오케이.
알겠어요?
네.
자, 근데 요거는 주, 이제는 외울 필요 없다고 그랬어. 이건 그냥 이런 거구나. 자, 근데 remember나
Remember.
forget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ing가 올 수도 있잖아. 자, regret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ing가 올 수도 있고, stop
Regret이 뭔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ing가 올 수도 있죠.
후회하다. 네.
자, 근데 to부정사는 뭐랑 관련된 거야?
미래.
미래. ing는 과거예요.
과거.
자, 여기서도 그래. to부정사만 와야 되는 거 봐봐. 먹는 걸 원해. 앞으로 먹길 원해.
원해.
자, 즐겼어. 먹던 걸 즐겼어.
즐겼.
ing가 오면 약간 과거. to부정사가 오면 약간 미래. 자, 그래서 remember forget 다음에 to부정사가 왔어. 그러면 remember to meet him 하면 어떻게 돼요?
나를 기억.
그를 앞으로
기억해. 줘.
기억할
만
기억.
날 것이다.
날 것을 뭐한다?
기억해.
그래.
네.
To meet him 하면
나 기억.
날
만날 것을 기억하는 거고, remember meeting him 하면 어떻게 돼요?
네. 만났던 것.
그래, 만났던 것을 기억하는 거고.
던 것.
예.
regret to부정사는 앞으로 뭐뭐 하게 돼서 유감이다.
후회. 유감. 유감이.
regret ing는 과거에 뭐뭐 했던 게
유감이었다.
나.
유감이었다.
후회된다 이거였고, stop to부정사는 요거랑 같은 계열은 아니지만 이거로 기억을 하라고 그랬어. stop to부정사 뭐야? 앞으로 뭐뭐 하기
예. 멈추다.
위해서 멈춘 거고, stop ing는 과거에 뭐뭐 그래 하던 것을 했던 것을 멈춘 거죠.
아. 했던 것을. 음.
됐죠? 그래서 요 내용이 기억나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이거만 나온 거지. 이거 요거를 구별해야지.
네.
돼요? 이거 배웠던 거 기억나?
네.
그래. 그러니까 지금은 이거는, 이거는 이제 아 저런 거 배웠었지. 여기는 이제 요거만 나왔으니까 요거를 또 알아야죠. 그죠? 어, 이런 내용이 있다고.
뭐야? 뭐야?
자, 그래서 여기 stop to think 이렇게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다고. 알겠죠?
네.
어. 자, 그러면 어떻게 돼? 그녀의 무례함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 이거지.
멈췄다. 없었다.
아유, 졸라 무례하네 이렇게 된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지금 화가 났어. Yet, yet 뜻이 뭐예요?
아직.
자, 또, 또, 또. 자, 문장 속에서 yet은 아직이란 뜻이 있지만 이렇게 문장 앞에서 쓰였을 때는
그러나.
아.
그러나의 의미로 많이 쓴다고 했잖아. 그러나.
이게 나야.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나 자, 그 지혜인데 어떤 지혜야?
자.
Comes with age.
나이에서
그래, 나이에서 오는, 나이와 함께 내가 나이가 들면서 생긴 지혜는 told me that 나에게 접속사 that that 이하라는 것을 말해주었어 이거야.
나이.
나이가 들, 들다 보니까 이런 지혜가 생겼다 이거예요. 알겠지?
네.
어떤 지혜야? 자, 여기 별표.
자, 선생님 별표 치는데 서술형이에요. 서술형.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네.
The 비 the 비 해석 어떻게 하죠?
더 뭐뭐할수록.
그래, 더 뭐뭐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알겠지?
어디까지가 나올 것 같아요? Calm까지?
여기가 다 나오는 거죠. 여기.
Carefully까지.
뭐 act carefully까지도 되고. 맞지? The 비 the 비라는 표현. 뭐뭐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자, 나이가 들면서 생긴 지혜가 뭐래요? The, the angrier I became. 내가 더 화날수록.
화나면.
ER 붙었지?
네.
나요?
자, 나는 더 뭐 할 필요가 있대요?
더 차분해져.
Calm down.
내 스스로
그래, 내 스스로를 진정시킬 필요가 있고 act carefully.
행동을 조심해.
그래, 조심히 행동할 필요가 있다라는 게 내가 나이가 들면서 생긴 지혜라는 거지.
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보세요. Calm myself down.
Calm myself down.
Calm down myself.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돼요?
돼요.
안 됩니다.
안 되죠?
안 되네.
자, myself 품사가 뭐야? 재귀?
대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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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heck it out. Check it out만 된다고.
음, 대박.
대명사니까 안 되죠. 그죠? Check it out, check out이 된다, 안 된다?
네.
안 된다잖아. 그러니까 이거 안 되죠. 됐지?
나는
Check it out. 자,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이 쓰는 건 밑에 나와 있어요. 알겠지? 밑에 여기 나와 있는데 선생님 써볼게. 자, 위에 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단 말이야. As I became angrier, I needed to calm myself down
아이.
more.
이렇게 막 발명하고 남지.
자, 저거의 원래 표현은 이거예요. 알겠지? 자, 그럼 어떻게 돼? As가 비교급이랑 같이 쓰이면 뭐뭐 할수록, 뭐뭐 함에 따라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더 화가 남에 따라, 화가 날수록 나는 calm myself down. 나를 진정시킬 필요가 있다.
어, 진정시.
More, 더 많이.
많이.
원래 문장이 이거라고. 근데 the 비 the 비는 비교급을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앞으로 가져가는 거지. 자, 여기다 the 썼어, 안 썼어?
안 썼어요.
여기도 안 썼죠?
안 썼어요.
근데 the 비 the 비를 가면서 The angrier I became 된 거고, 여기 more를 끌고 가면서 the more 뒤에 게 되는 거죠. 알겠지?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외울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순이에요. more를 여기로 끌고 간 거, angry를 끌고 간 거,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순 이대로 그대로 외워야 돼. 쓰라고 나오면, 알겠지? the be the be 쓰라고 나오면. 근데 그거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바꾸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똑같아, 아까 가정법이랑. 첫 번째는 뭐를 외워야 돼? 요거를 그대로 외워야 돼. 알겠지? 그리고 나서 요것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자, 근데 요거는 밑에 필기가 돼 있어요. 거기 밑에 찾아봐. 삼 번 동그라미 삼 번 설명돼 있는데 거기다 밑줄 쳐놓으세요. 이, 이 선생님이 지금 적은 거 그대로 있으니까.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거 쓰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다도 the 쓰고 여기다도 the 쓰고 그런단 말이야. 알겠지? 여긴 the 쓰면 안 돼. 이 문장도 알아야 되고 저 문장도 알아야 돼. 전교 일 등의 마인드라면. 알겠지?
아, 왜?
됐어요?
예.
애매하죠.
길죠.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오케이.
자, 봐봐. 여기까지 하는데 오늘 선생님이 숙제를 줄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숙제 연습할 때 오늘 한 대까지만 하면 돼요. 알겠지?
네.
그리고 이름 적어놨으니까 오늘 한 대까지 하고 제출하고 가는 거야. 그지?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요 뒤에 거 이어서 하고 요것도 다시 줄 테니까.
네.
알겠지?
쌤 그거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음. 자, 왜 그러냐면 지금 내용이 지금 이 사람이 이제 여기 calm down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슬리퍼 갖고 가는 내용이 다음인데 거기서부터 이어져야 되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네.
오, 이거
이유는 나 그거 보러 갈 거야? 최면인가 그거?